보시다시피 넥슨 쪽에서 주사율 세팅과 인게임 프레임 제한을 어, 추가적으로 패치가 되었죠. 어떻게 보면 좋기도 하지만 안 좋은 면도 종종 있습니다. 패치 전에 제일 문제를 삼았던 육십 헤르츠 고정되는 그 세팅을 이번 주사율을 통해서 창모드나 전체 화면 최적화 체크를 안 하셔도 이제 본인 주사율을 맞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이제 문제는 여기 프레임 제한에서 어, 나오게 됩니다. 게임 세팅들을 보시게 되면은 음, 피파뿐만이 아니라 이제 프레임 제한에서 Unlimited이라는 세팅이 있습니다. 이제 무제한 세팅을 걸어두면서 이제 프레임이 풀리는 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강제로 넥슨은 이제 이백사십, 백사십사 본인 모니터에 맞게 고정을 하다 보니 이제 유저들에게 이런 flexibility, 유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팅은 개인적으로 저는 좋지 않다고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수직 동기화 세팅입니다. 넥슨에서는 항상 수직 동기화를 키고 게임을 하는 걸 추천을 하는데, 왜 넥슨에서 수직 동기화를 키라고 강요하는지는 뭐가 두려운 건지, 그래서 이제 그 세팅이 없다 보니 엔비디아에서 따로 수직 동기화를 건드려야 된다는 점 일단 아, 아시는 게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문제점이 있다 하면은 게임 진행 중에 게임이 삼십 프레임으로 떨어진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제 이 삼십 프레임으로 떨어진 현상은 컷신이라고 하는데요. 어, 시네마틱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삼십 프레임을 걸어둔 거지만, 어, 이건 피파 온라인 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파가 다 동일합니다. 네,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일단 엔비디아 설정부터, 어, 좀 봐야겠죠. 그래서 윈도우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 어, 엔비디아 제어판에 들어갑니다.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육십 헤르츠 모니터를 쓰고 있고요. 어, 쓰리디 설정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프로그램 설정으로 여기까지는 다 아시죠? 제 엔비디아 영상 봐셨다면 어떻게 할지 아실 테고, 그리고 추가로 피파를 여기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수직동기 끄기로 해주고요. 저지연 모드 켜기, 그리고 이제 전원 관리 모드 최고 성능, 고성능 일단 그렇게 해놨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모니터가 백사십사나 이백사십 헤르츠 모니터 있으시면 여기 최고 주사율 그게 있을 거예요. 일단 그걸로도 맞춰주시고, 그리고 수직동기 끄기 이 두 가지하고 이제 저지연 모드 세 가지만 걸어두면 충분합니다. 다른 거는 이제 그렇게 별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세팅해 주시고 적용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세팅에서 나오셔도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엔비디아 설정이고, 이제 엔비디아 설정을 닫고 아, 게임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여기 게임 안에 들어왔고요. 이제 세팅 안에 들어가 보시면 화면 설정, 이제 여러분들 세팅도 어, 많이 동일하실 겁니다. 전체 화면, 그리고 본인의 해상도, 그리고 이제 여기 주사율과 어, 게임 프레임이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서 프레임 제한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이 화면 모드 설정을 창화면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화면 설정이 창화면으로 바뀌게 되면은 주사율과 게임 프레임이 선택 불가로 어, 저절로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창화면으로 된 상태에서 게임을 꺼줍니다. 게임을 꺼주신 다음에 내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셔서 피파가 설치된 폴더 안으로 들어갑니다. 넥슨 들어가서 이에이 Sports, 그리고 여기 여기 안에 피파 파일이 있죠. 여기서 이제 이 파일을 찾습니다. Custom Options, 이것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음, 이 창이 뜰 겁니다. 이제 여기서 두 가지만 바꿔주시면 돼요. 심플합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Full screen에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제 일로 돼 있을 거예요. 아니면 영이나. 원래 일이 되면은 전체 화면이고 영이면 창화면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창화면으로 게임을 닫았기 때문에 이제 저절로 업데이트가 된 거죠. 영으로. 그리고 이제 렌더링 퀄리티는 이제 화면 높음 낮음 그것을 뜻하는 거고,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여기 FrameLimit 육십이라고 써있죠. 이것을 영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파일 눌러서 저장 하면은 저장이 돼요. 근데 이제 저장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 그거는 어, 게임 문제가 아니라 윈도우 세팅에서 이 제한이 없는 건데, 속성을 누르셔서 여기 읽기 전용으로 체크돼 있을 수도 있어요. 읽기 전용을 풀어주시고 적용 누르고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일단 그것도 안 된다 하면은 이제 보안으로 들어가셔서 본인 어카운트, 본인 계정 고르신 다음에 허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모든 권한 보이시죠? 그리고 적용 누르고 확인 누르시면은 이제 이 노트패드를 어, 본인 마음대로 세팅할 수 있으니 이 그 두 가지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는 재부팅을 해주셔야 엔비디아 설정이 적용된다는 점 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수직 동기가 꺼진 상태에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게임이 켜질 때는 창화면으로 게임이 진행이 돼야지 프레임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이 켜졌을 때 전체 화면으로 게임이 셋 부팅이 됐다. 창화면으로 바꾸시고 게임을 껐다 켜야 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됐죠? Alt Enter. Alt Enter만 눌러주시면은 voila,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팅 안에 들어가셔서 화면 설정, 창화면으로 돼 있고 주사율과 게임 프레임은 이제 grayed out, 없어진 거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이 로스터 패치를 통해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고 이 영상을 어, 기대해 주신 많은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